됐다. New game. 짜라잔, 짜라잔, 짜라잔. 모르고 영판 받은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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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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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씨. 아, 아. 아. <laughs> 아. <laughs> 아니, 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니, 아, 아니, 씨. <laughs> 아니. 됐다. 아, 오, 야, 봤어? 의도한 거야. 아, 아.
Nope.
시끄러. 말이 많아.
Nope. Nope.
아.
Nope.
그럼, 아. 그럼. 아. <laughs> 아, 아, 짜증나. <laughs> 아씨. 아, 아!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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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 잠깐만. 아씨, 내가 진짜 말했잖아. 게임 못한다고. 아.
All I know is we could go anywhere, we could do anything, girl, whatever the mood you're in.
아.
All I know is
아. <laughs>
chasing hours in the night under stars, finding love standing right where we are. Your lips, they hold me in the moment. You and I alone, and people may be watching. I don't mind, 'cause anywhere with you feels right.
아, 저긴 어떻게 가? 아니, 가죠, 저게?
Anywhere with you feels like Paris in the rain, Paris in 남아 행복했던 시간마저도 마치 운명처럼 너를 만나면 웃으며
가지네. 어, 씨. 됐다. 아, 씨.
인사할게. 너는 내 맘 모르니까.
이거야?
내려간다.
아, 죽을래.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laughs> 아씨, 됐다. <laughs> 잠깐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저기 어떻게 해야 되죠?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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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 심장.
Sad guy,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that's your dad type. I'm the bad guy.
좋아, 할 수 있어. 아! <laughs> 여러분! 올라왔어요! 와, 땀 좀 식히고. <laughs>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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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laughs> 좋아, 할 수 있어. 아! <laughs> 여러분! 올라왔어요! 와, 땀 좀 식히고. <laughs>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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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laughs> 쟤요? 웃는 거 보니까 빡치지 않냐고요? 저 새끼는 인성이 원래 저래요. 바라지도 않아. 됐다. 아, 이거 왠지 불안하게 생겼는데? <laughs> 저거 되게 불안하게 생기지 않았어? 오케이. 씨발. 아! 아! 유고님 안녕하세요. 유고님 반가워요. 트아. 아, 나 근데 지금 막 온몸이 뻐근해. 막 몸이 너무 아파. <laughs> 아니, 나 이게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씨, 이러다가 새벽까지 방송하겠네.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데, 딱 이 새끼가 뛰잖아요. 이 새끼가 뛰는데 그 각도를 보는, 그러니까 스페이스바에서 손을 떼는 순간 이 씨발 좆됐다라는 것과 아 들어간다 이게 느껴져. 스페이스바에서 손을 떼는 순간 느껴진다니까? 어? 누를 때는 모르고. 아주 아주 잘 만든 게임이야 이거. 내 신체 일부를 욕할 수 있게 만든 게임이야. 내 신체 일부를 욕하고 싶게 만드는 게임이야. 그쵸? 아! 그런 게임이에요. 별로 좋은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절대 좋은 게임은 아니야. 아, 씨발, 방금 개 쫄렸다. 아, 심장 쫄깃했다 방금. 떨어지는 줄 알고 또. 아, 아. 아, 아, 아.
아, 됐다. 저 노래를 하다가 좀 심심해서 한번 게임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런 족같은 게임을 하게 될 줄은 저도 몰랐어요. 저도 이렇게 족같은 게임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아, 제발. 아, 힘들어. 아! 예, 좀 쉴게요.